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보이는 데는 이제 7시 냐이님 견훤이고, 이게 약간 프로토스랑 좀 비슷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궁예족인 거, 아, 궁예족이네요. 서네떡님 이번에는 궁예족으로 했고 11시입니다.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자원을 캔 다음에 본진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자원을 채취하면 자동으로 자원이 오르기 때문에 이제 그 점은 좀 편리한 것 같고, 따로 멀티를 할 필요는 없고요. 이 궁예족이 좀 건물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좀 처음에 건물 짓는 게 좀 약간 힘든 것 같아요. 다른 종족보다. 견훤족은 굉장히 작은데, 저 아직까지 이 게임을 한 네, 다섯 판? 그 정도밖에 안 해봐가지고 밸런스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유닛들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뭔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픽도 뭔가 깔끔하고 이 일꾼들 되게 귀엽지 않습니까? 이 농민, 그 다음에 이 견훤족의 지금 모자 쓰고 있는 애들. 뭔가 그리고 또 좋은 게 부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금이. 일꾼은 이제 본진에서 이제 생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약간 이제 본진에 이제 애드온 형식으로 이제 건물을, 이제 테크 트리 건물을 이제 추가해서 올리는 방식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이게 그 여래불상이라고 약간 이게 타워 역할도 해주거든요. 초반에 약 종족마다 이제 이렇게 타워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건물이 다 하나씩 있고요. 애드온 형식으로. 일단 지금 견훤 냐이님은 지금 초반에 지금 창병을 뽑아서 정찰하고 있는데 지금 원서치로 지금 갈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서네떡님도 원서치로 정찰하는데 일단 서로 위치는 갈렸고요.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 뭔가 초반에 그 일꾼들을 이제 이 식량, 나무, 이제 금으로 이제 분배하는 게 뭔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최적화를 아직 몰라가지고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뭔가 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안타깝게 이 게임은 멀티플레이가 안 된다는 점, 하려면 서네떡님 집으로 와서 해야 된다는 점, 그게 많이 안타까운 것 같고요. 신라는 안 나오고 이제 이게 이제 궁예족, 왕건족, 견훤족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그게 후 고구려, 후백제, 그 다음에 이제 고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지금 서네떡님은 지금 농가를 하나 지었는데 하나보다 한 두 개, 세 개 정도까지 지어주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 궁수 왔는데 지금 여기 창병이 세 마리나 있기 때문에 냅다 도망쳐야 되는데 죽었죠. 좀 안타깝네요. 그러면서 서네떡님도 지금, 서네떡님은 지금 불상 제조소를 짓고 있고요.
이 불상 제조소에서는 이제 여래불상을 뽑을 수가 있고 이제 탱크 같은 약간 그런 메카닉 유닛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뽑아봤는데 그 유닛의 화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약간 탱크 느낌이 났고요. 신라는 포석전에 지금 한창 술 땡길 때죠. 술 먹고 이제 그렇게 여흥을 즐기고 놀다가 나라가 망해버렸죠. 그러면서 지금 일꾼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멀티를 하려는 건지. 이쪽에 지금 다른 쪽에 지금 금도 같이 캐고 있고요. 이 게임이 뭔가 진짜 금도 중요한 것 같아요. 좀 자원 채취하는 게 많이 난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냐이님은 이제 본진 위주로 지금 일꾼 뽑고 자원 채취하고 있고, 서네떡님은 지금 불상 제조소를 지금 지었다는 거. 이제 곧 불상 혹은 이제 그 천공 모시기 뭐 탱크 같은 유닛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방금 보셨죠? 여기서 이제 타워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이 여래불상이. 일단 일꾼 한 마리 잡고 저 세상 갔죠. 서네떡님이 지금 왕건이 아니고 궁이네요. 제가 아직 종족이 좀 헷갈려가지고. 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서네떡님 여래불상을 뽑았는데 이게 그 화력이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공중 유닛이고 기동성이 굉장히 좋은 유닛이죠. 일단 공격력은 굉장히 좋네요. 지상 공격력 40, 공중 50이나 되고요. 지금 그러면서 병영을 지금 해체했거든요. 지금 불상 제조소를 3개나 짓고 지금 불상 러시 하겠다는 거, 여래불상. 이게 과연 그러면서 지금 빠르게 지금 황금 여래상 지금 뽑았거든요. 이제 황금 여래상에서 이제 불상 그 강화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죠. 그쵸? 약간 초반 빠른 레이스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공중 유닛이 이제 기동성이 굉장히 좋고 이제 유닛이 겹치기 때문에 게릴라 짤짤을 해준다면은 좀 피해 볼 수 있거든요. 그에 맞서서 지금 냐이님은 무도가는 딱 봐도 이제 공중 공격을 못 할 것 같죠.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 이 애술과 지금 이 노병 이 정도밖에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지금 서네떡님은 여래불상, 이게 얼마나 통할 수 있을지. 일단 지금 여기 지금 병력 갈무리 해주고 있는 모습. 서로 이렇게 엇갈리나요? 엘리전 가나요?
과연 불상 마주치나요? 마주치나요? 그냥 엇갈리나요? 엇갈린다면 이제 공중 유닛이 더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엘리전 하기에도 더 좋지 않나 싶거든요. 지금 그러면서 꾸준히 지금 여래불상 모아주고 있고, 불상 한 5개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일단 엇갈렸죠. 서네떡님도 본진의 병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피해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서네떡님 일단 지금 안전하게 지금 엘리전 가는 게 아니고 그냥 본진 지키러 가나요? 본진 지금 불상 3개 있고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이 무도가는 지금 지금 무도가 지금 한 불이 주먹이 불주먹인가요? 건물 지금 완전히 살살 녹고 있죠. 업진살 마냥. 무도가 굉장히 센데요. 건물 굉장히 잘 부시는데요. 불주먹인가요? 여래불상 두, 하지만 지금 불상 추가 합류하면서 일단 지금 방어는 해줬고, 하지만 지금 본진 건물이 피해가 지금 꽤 있고요. 냐이님은 지금 공중 대비를 철저히 해줘야죠. 이 철기병은 지금 공중 공격이 안 되죠. 지상 공격밖에 없고요. 무도가 뭔가 비주얼이 상당히 강력했는데 진짜 북두신권 캔스로 마냥 불주먹으로 건물을 부셨지만 전사했고, 지금 여래불상 지금 냐이님 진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걸 막을 수 있을지. 일단 냐이님은 지금 금을 하나 한쪽에서만 캐고, 일단 지금 여래불상 지금 들어갔고, 막을 수 있을까요? 막을 수 있을까요? 불상이 몇 개가 있는 거죠? 불상 한 세네 개 정도 지금 있는 걸로 보이고요. 지금 이쪽에 지금 타워 다 부서졌고, 지금 병력이 없죠, 지금. 과연 막을지, 지지를 칠지. 지금 퇴보했나요, 무도가들? 조혜련. 본진 이거 파괴되면 게임 끝나거든요. 근데 여기 본진에서 지금 화살이 나오네요. 여래불상이 2기. 일단 그러면서 계속 꾸준히 지금 여래불상 끄고 있고, 이 여래불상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떡님이 또 이런 날비를 또 알고 있었다니. 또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네요. 근데 이거 막기 진짜 많이 힘들어 보이거든요. 일꾼도 피해가 많고.
굉장히 래떡님이 이번 판은 영리하게 지금 플레이하면서 승기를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일단 그러면서 지금 여래불상도 지금 많이 손상됐고, 일단 이 러시는 겨우겨우 지금 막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피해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 격차를 줄일 수가 있을지가 관건이고요. 그러면서 냐이님도 공중 유닛을 뽑았는데 이 체력이 200, 300이고 공중 공격력이 한 40이네요. 여래불상은 20에 공중공격 50, 약간 비슷비슷하죠? 서로 스펙은. 일단 지금 서로 병력 엇갈렸고, 지금 공비현 지금 본진에 지금 견제하러 갔는데 황금 여래상에서 일단 수비가 되고 있고, 이쪽에 지금 일꾼 피해는 있긴 하겠네요. 네떡님 여래불상은 어딨죠? 네떡님 여래불상, 이쪽에 있었고, 이건 두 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나온 여래불상으로 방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지금 일꾼 피해 꽤나 받고 있는데, 이쪽에 일꾼 맛집, 일꾼 맛집, 여기 일꾼 지금 맛집으로 소문난 이쪽에 와서 일꾼 다 지금 살살 녹이고 있죠, 일꾼. 이거 많이 불리합니다, 냐이님. 일꾼 지금 다 죽었죠. 이 게임은 일꾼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공비현은 지금 추가적으로 나온 여래불상으로 지금 방어했고요. 여래불상 이거 완전 개사기 유닛 아닌가요? 저 다음 판에 하게 되면 여래불상을 뽑아야겠네요. 일단 이 게임은 전반적으로 이제 공중 유닛이 기동성이 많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컨트롤하기도 쉽고 스펙도 나쁘지 않고요. 래떡님은 이번 판을 약간 여래불상 컨셉으로 잡으신 건가요? 여래불상만 지금 꾸준히 뽑아주고 있네요. 여래불상 약간 좀 보는 맛이 좀 있네요. 뭔가 유닛 디자인이 되게 뭔가 멋스럽죠? 약간 그 태조 왕건의 컨셉을 잘 살린 것 같죠? 불상이 지금 공중에 떠다니면서 공격하는 게 뭔가 되게 이색적인 느낌이 들고요. 일단 지금 애수를 뽑아서 애술과 지금 공비현을 모아주고 있는데, 노병도 지금 모아주고 있고, 근데 지금 여래불상 오고 있는데 본진 지금 빈집이거든요. 아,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받겠는데요. 일꾼 2마리, 3마리 다 죽었고 일꾼이 없어요 지금. 아, 냐이님 병력이 많이 좀 초라한 느낌이네요. 노병 3마리야 애술가 지금 공비원 1마리. 아, 이거 같이 싸워서 같이. 아, 공비원 지금 하나 죽었고요. 건물 수리도 됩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궁예족은 그냥 자체 수리가 있거든요. 일꾼으로 수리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아, 그러면서 지금 종간, 아, 이거 종간 다들 기억하시나요? 한창 태조왕건 드라마 볼 때 이제 그 왕건 옆에서 이제 책사 역할을 하던 그 김갑수 배우님이 이제 열연을 했죠. 종간으로. 약간 그 뭔가 그 모습도 뭔가 많이 닮았죠. 그 김갑수 배우님이랑. 약간 그때 좀 추억도 지금 되새기면서 지금 게임을 같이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제가 지금까지 <laughs> 종족이 반대였네요. 냐이님이 여래불상을 뽑고 있었던 거였네요.